칠십이 초. 알리바바가 할인행사 광군제에서 매출 십억 위안을 달성하는 데 걸린 시간 십억 명. 페이스북 하루 이용자 수 팔천만 장. 인스타그램에 하루 올라오는 사진 수 백만 개. 에어비앤비에 등록된 객실의 수. 천문학적인 수익은 물론 세계의 트렌드를 움직이는 기업들. 하지만 알리바바는 창고를 운영하지 않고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은 컨텐츠를 생산하지 않고 수많은 객실 중 에어비앤비의 소유는 없다. 대신 그들은 플랫폼을 제공한다. 사람들은 플랫폼 안에서 소비하고 거래한다. 플랫폼 사업에 뛰어든 스타트업, 세계적 기업으로 성장하고 애플, 구글 등 거대 기업은 자신들만의 플랫폼을 구축하며 열을 올리고 급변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, 플랫폼이 지배하는 세상은 시시각각 우리 삶 속으로 들어오고 있다. 사 차 산업혁명의 주인공은 플랫폼을 구축하거나 활용하는 자가 될 것이다. 당신은 플랫폼이 지배하는 세상에 준비되어 있는가?